얘기입니다. 칠판 보시면 여러분 세무조사 받으시면 어떻게 돼요? 세무조사 받으시면 보통 세금이 추징되죠. 추징세액이 나오죠. 세금이 추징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<clears throat> 세금이 추징되면 올해가 2020년인데 그렇죠? 2018년도 세금을 추징당했어요. 그렇죠? 그래도 2020년에 미완료 소득 계산할 때 요 빼는 법인세는 2020년에 세금을 얻어맞는 금액을 빼라는 얘기입니다. 그럼 거꾸로 경정을 해서 경정 청구를 해서 오히려 세금을 2018년을 환급받는 건 각 사업연도 소득에 더해라는 얘기고요. 세무조사에서 내는 거는 빼란 얘기예요. 그렇죠? 이건 손금불산입, 입금불산입이지만 거꾸로 여기는 답니다. 그러니까 2020년이라도 과거년도 세무조사 추징세금 빼고 돌려받은 거는 다시 더합니다. 그 연도에 이런 얘기고요.